안녕하십니까. BMW 세일러문 문영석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520i 엠스포츠 카본블랙을 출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제 카본블랙이라는 차량을 출고를 하는데요. 출고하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하셨어요. 썬팅 같은 경우에 이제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진행을 하셨고요. 키드니 그릴, 여기 블랙 그릴이라든지 헤드라이트까지도 전부 다 PPF를 하셨고요. 도어컵, 엣지 이런 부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좀 보여드리면서 어떤 작업을 했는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 카본 블랙 색상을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카본 블랙은 5 시리즈 아이콘이죠?
네, 그렇죠.
네.
카본 블랙이라는 색상은 남색빛이 도는 색상인데요. 여러 브랜드에서도 많은 색상이 나오기는 하지만 저희 BMW 좀 고유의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블랙 그릴로 들어갔을 때 카본 블랙과 블랙 그릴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소피스토 그레이도 블랙 그릴과 굉장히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확실히 이 카본 블랙 색상은 좀 영한 색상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젊으신 분들이 좀 스포티하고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카본 블랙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매니저님은 카본 블랙 한번 구매해 보셨어요?
저는 카본 블랙은 사본 적은 없어요.
맨날 보라색. <laughs> 여러 작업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헤드라이트, 블랙 그릴, 이렇게 날이 있는데도 블랙으로 전부 다 그릴 wrapping이 들어가고요. 레이더까지도 wrapping이 들어갑니다. 이쪽에 사이드 미러도 했어요. 사이드 미러도 이제 PPF 전부 다 진행했고요. B pillar 전부 다 진행했고, 도어컵, 그리고 엣지 부분, 이쪽에 C 필러도 네, PPF 전부 다 진행했습니다. 이쪽에도 있어요. 트렁크 lid.
트렁크 lid 요거 좋아요, 있으면.
트렁크 lid. 이제 짐 넣으실 때 이쪽에 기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PPF를 해놓으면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주유구 lid. 이렇게 해서 일단은 외부는 전부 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디스플레이, 여기에 이제 보호 필름을 장착을 했어요.
디스플레이 좋지.
예, 여기까지는 그래도 고객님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쪽에 손잡이 부분 하이 글로시, 네, 여기에 PPF를 했어요.
여기? 여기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왜냐면 여기 손톱으로 이렇게 긁다 보면은 또 누르다 보면은 기스가 날 수 있어서 이쪽에 PPF를 진행했고요. 기어 다이얼 옆쪽으로 high glossy 들어가는 부분에 전부 다 PPF를 진행했습니다.
아, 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부분, 여기에 전부 다 PPF를 진행했어요.
아, 여기?
네네.
이야, 여기는 다 고객님께서 직접 하고 싶다고 하신 건가요?
네, 맞아요.
와, 엄청 꼼꼼하신 고객님이시네.
네, 엄청 꼼꼼하신 고객님이시라 이렇게 작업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전부 다 하면서 유리막도 전부 다 진행을 했고요. 이런 건 사실 저희가 딜러 서비스로 해드리기 굉장히 어려운 항목들이에요. 업체마다도 이런 걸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는 업체를 선별해서 저희가 이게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다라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5 시리즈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차량 금액은 약 7천만 원 전후 이렇게 베이스 M 스포츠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530i라든지 전기 차량도 많이 있지만 이 차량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보통 G80이라든지 아니면 벤츠 e클래스 이렇게 많이 비교를 하시고, 요즘에는 또 볼보 차량들이랑도 좀 많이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가격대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6천만 원대에서 8천만 원대 사이 정도에서 전부 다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이 5 시리즈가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는 금액도 금액이지만 보통 이렇게 상담을 해보시다 보면 금융상품이 굉장히 좋아요. 저희 BMW에서 여러 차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금융상품이 가장 좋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금액만 보시고 1,000만 원 조금 저렴하고 1,000만 원 비싼 것 때문에 차를 고민을 하시다가 상담을 오시면 무이자 할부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할부 이런 상품들을 많이 보시고 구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그런 금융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상담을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려서 출고까지 진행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 매니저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카본 블랙 진짜 예쁘잖아요.
네.
그리고 너무 저희가 볼 때마다 진짜 멋있는 컬러인데 매니저님 무슨 색 타세요?
네. 저는 흰색 타죠.
왜요?
왜 타는지 알아요?
왜요?
저는 iX3잖아요. 카본 블랙이 있어요.
있잖아요.
네. 근데 iX3는 미네랄 화이트입니다.
근데 왜? 아, 그래서.
이거는 알파인 화이트.
아, 그래서?
네.
거짓말 같은데? <laughs> 이게 컬러가 너무 멋있는데 사실 관리 난이도가 좀 어렵긴 하잖아요, 이 컬러가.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 색상을 늘 마음에 품고 있는 컬러인데 그래도 관리가 좀 어려운 분들은 밝은 색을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멋있게 타려면 카본 블랙 추천.
원래 기존에 전 차량을 블랙 사파이어를 탔었어요.
블랙 사파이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네랄 화이트를 탄 거지. 5 시리즈 카본 블랙 굉장히 이쁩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바이. 차량 잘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사진 찍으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그래도 차량은 어제 작업하고 제가 어제 오후에 올려놔가지고 비는 안 맞았어요. 근데 <laughs> 나가시면 이제 비 맞으실 거라. 그래서 보시면 이제 헤드라이트도 이제 전부 다 PPF 다 들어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블랙 그릴 wrapping 전부 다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라든지, 네.
네.
사이드 미러도 PPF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도어 컵 그리고 엣지, 네, B pillar도 전부 다 PPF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C pillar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도 들어가 있어요. 네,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door cup edge 다 들어가고요. 네, 후면부 보시면 이제 여기 트렁크 lid에도 네, PPF 들어가 있고 주유구 부분에도 PPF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2열에 저기 공조기 부분에 저기 하이 글로시 있는데도 PPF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전면에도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네.
기어 박스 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 다 들어가 있고 손잡이 부분에 요청하신 거 다 넣어드렸어요.
네.
이제 warranty는 플러스 프리미엄 이런 거 가입하실 수 있는 거 90일 이내에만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
네네. 네.
보통 10월, 11월 정도에 이제 할인 행사를 하거든요.
네.
시기가 딱 맞물리시니까 할인 행사 하면은 뭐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비 맞아서 너무 아쉽다, 그쵸?
네.
<laughs> 제가 이거 서비스로 다 넣어드렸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앞에 타고?
천천히 사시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네. 아, 아닙니다. 신경 더 써드렸어야 되는데. 네, 축하드리고요. 네, 언제든지 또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 출고날은 왜 계속 비가 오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520i 엠스포츠 카본 블랙 출고를 완료했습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가 오늘 오시진 않으셨는데 어머니가 한 2, 3년 전에 저한테 상담을 한번 받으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2, 3년 전에 문의를 하셨던 적이 있는데 잊지 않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아드님이 이렇게 출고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아드님께서 오시는데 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까지 이렇게 가지고 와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출고했으니까 오늘 당직 근무거든요. 당직에 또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5시리즈 많은 문의 주시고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일러문이었습니다.